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서입니다. 이제 한 저번 주부터 날씨가 조금 선선해질랑말랑해서 그런지 아우터를 되게 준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사실 겨울 아우터나 다양한 겨울 제품들 관심 있게 많이 보고 있어서 오늘은 올겨울 저의 추구미를 담은 겨울 daily lookbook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 그동안 제가 몇 가지의 옷들만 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가방 같은 것도 많이 궁금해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추구미를 가득 담은 겨울 daily lookbook을 한번 찍어보면서 같이 매치해준 옷들이나 가방까지 빠짐없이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그럼 얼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 룩은 이렇게 한번 입고 와봤는데 살짝 가을에 미련이 남은 그런 룩입니다. 먼저 브라운 컬러의 울 자켓 입어줬는데 FW 시즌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3버튼의 싱글 자켓이고 딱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스탠드한 핏에 군더더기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는 울 함량이 80%나 돼가지고 이 두께감에 비해 보온성이 굉장히 높은 제품이고 울 80%의 나일론 혼방된 소재여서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어서 변형 없이 오래 입어주기 좋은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3버튼 싱글 자켓의 정석, 교과서 같은 그런 핏인데 이렇게 왼쪽 가슴에 포켓 디테일 포인트가 있는 제품인데 이 디테일까지 흔하지 않으면서도 클래식한 무드가 딱 잡혀있는 그런 자켓이라 정말 유행 타지 않고 매년 꺼내 입어주기 좋은 자켓인데 사실 유행 안 타는 디자인에 소재, 디테일, 퀄리티까지 좋은 제품이어서 매년 꺼내 입어주기 정말 좋은 자켓이지만 그래도 이번 가을이 워낙 짧아가지고 올해 실컷 입어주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포기해야 되나 싶었는데 일단 너무 예쁘고 눈에 자꾸 아른거리더라고요, 이게. 지금 살짝 날씨가 추웠다가 더웠다가 오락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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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기도 하고 생각보다 보온성이 괜찮아가지고 그래도 초겨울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서 초겨울까지 열심히 한번 입어주려고 합니다. 조금 더 추워져서 초겨울까지 간다면 도톰한 목도리 같이 해가지고 한번 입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너로 입어준 니트 셋업은 제가 가을부터 너무너무 잘 입어주고 있었던 제품인데 니트 티랑 니트 tube top이 셋업인 제품이고 맨살에 입기에도 너무너무 부드러운 소재여서 단독으로 입어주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컬러는 레몬 컬러 한 방울 들어간 아이보리 컬러. 그리고 팬츠는 제품명을 잘 모르겠긴 한데 리바이스의 블랙 부츠컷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백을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요. 이 룩이랑 이 백이 굉장히 찰떡으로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거 제가 굉장히 요즘 잘 들고 있는 백인데 영상에서 따로 소개를 해드린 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채도가 굉장히 낮은 버건디 컬러, 진한 체리 같은 이런 컬러여서 FW 시즌에 포인트로 굉장히 잘 들어주게 되는 백인데 컬러감이 확실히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자주 들어주진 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웬열 요즘 정말 정말 많이 제일 잘 들어주고 있고 브라운 컬러나 아이보리, 블랙, 그레이 컬러 이런 FW 시즌에 잘 입어주는 그런 컬러들이랑 굉장히 찰떡으로 잘 붙는 컬러라 요즘 특히나 휘뚤마뚤 잘 들어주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오픈 클로징이 조금 특이한 편이에요.
아닌가? 그래서 이 오픈 클로징 방식 때문에 조금 수납이 좀 덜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수납력이 은근 나쁘지 않더라고요. 저는 진짜 미니 수준의 수납력을 생각했었는데 보조 배터리나 카드 지갑, 팩트, 핸드크림, 핸드폰 이런 기본적인 거는 다 들어가는 그런 수납력이고 미니 사이즈처럼 수납력 때문에 조금 불편하다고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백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정말 정말 잘 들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도톰한 볼드 목도리 매치를 해줬는데 제가 겨울 아이템, 모자, 목도리, 장갑 이런 거는 다 엄청 좋아하기도 하고 겨울 분위기는 제대로 살려주면서 따뜻함까지 챙겨주는 도톰 목도리 절대 못 참잖아요. 그래서 이 자켓 컬러랑 비슷한 베이지 컬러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근데 살짝 털 빠지고 털 묻는 그런 거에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도톰한 볼드 목도리 특성상 털 빠짐이나 털 묻음은 조금 있는 편이다 보니까 그런 제품 별로 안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비추천드리고 저는 도톰 목도리가 주는 그 분위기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확실히 매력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겨울 룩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패딩이잖아요. 제가 저번 오로 영상에서도 완전 가성비 패딩으로 매트한 화이트 컬러의 숏패딩 보여드렸었는데 그 제품은 정말 부담 없는 가격대로 편안하게 착용을 해줄 수 있는 화사하면서 조금 포근한 구름 같은 가성비 패딩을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패딩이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시크하고 트렌디한 느낌이 있는 블랙 컬러의 숏패딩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얘는 살짝 유광 느낌으로 글로시한 느낌이 있는 패딩이에요. 그래서 트렌디한 무드가 확실한 제품이고 덕다운이라 보온성이 높은 제품인데 높은 보온성에 비해서는 되게 경량 패딩 입은 것처럼 무게감이 정말 정말 가벼운 편이고 이게 패딩 쉐입이 되게 특이한 게 일반 패딩들처럼 가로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나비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 겨울 패딩 특유의 마쉐린 핏이랑 거리가 굉장히 먼 제품이에요. 그래서 확실히 부해 보이거나 둔해 보이는 느낌이 전혀 없는 제품이고 저는 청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서 입어줬는데 이 패딩 자체가 되게 글로시한 느낌이 있는 트렌디한 무드가 확실한 제품이다 보니까 그냥 이너는 아무거나 간단하게 매치를 해줘도 태가 나는 그런 느낌으로 되게 쉽게 겨울룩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나는 활용도가 좋은 좀 편하게 입어줄 수 있는 무난한 블랙 컬러가 좋은데 또 너무 흔한 똑같은 블랙 컬러의 패딩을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패딩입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에 이거 받았을 때 주머니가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니 주머니가 없는 게 말이 돼? 이러면서 극대노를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지퍼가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화내지 마시고 주머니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패딩 벗고 소개할게요. 패딩 벗은 김에 이 니트 이너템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이거는 이렇게 레이어드 해준 것처럼 보이지만 붙어있는 단품 제품이에요. 그래서 레이어드가 조금 귀찮으시거나 레이어드 해주는 게 난 아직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입어주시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이렇게 어깨 부분뿐만 아니라 밑단에도 살짝 언밸런스하게 떨어지면서 화이트 부분이 보이다 보니까 되게 편하고 센스 있게 예쁘게 착용을 해줄 수 있는 니트 티인 것 같고 이 니트 티도 맨살에 입기에 부담 없을 정도로 따가운 느낌이 전혀 없는 그런 제품이고 같이 청바지랑 매치를 해줬는데 이 청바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긴 한데 허리부터 쫙 잡아주면서 라인이 떨어져가지고 이 바지 입었을 때 허리부터 다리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청바지입니다. 제가 입어준 건 S 사이즈인데 되게 핏한 느낌으로 맞긴 했지만 스판기가 조금 낭낭한 제품이어가지고 불편한 느낌은 없었고 단화 신으면 저한테는 살짝 끌리는 기장감이었습니다. 짠! 요번 룩은 되게 브라운 브라운하게 입어봤는데요. 우선 요거는 하프 기장감의 패딩인데 브라운 컬러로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 그런 패딩이에요. 나는 숏 패딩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패딩인데 힙까지 살짝 가려주는 기장감인데 힙 밑으로 너무 많이 내려오는 기장감은 또 아니라서 저 같은 키작녀분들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장감이고 이 브라운 컬러 패딩 보면 볼수록 조금 매력있지 않나요? 일반적으로 패딩은 화이트 컬러나 블랙 컬러 되게 많이 입으시는데 저도 그랬거든요. 한 번도 블랙 컬러가 아닌 패딩을 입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이 브라운 컬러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또 밝은 패딩은 조금 쉽게 더러워지기도 하고 때타는 게 눈에 훨씬 잘 띄긴 하니까 조심히 좀 입어주게 되는 것 같은데 이 브라운 컬러는 그런 걱정은 또 없으면서 블랙 컬러보다는 훨씬 더 소프트한 느낌으로 화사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고 의외로 브라운 컬러가 되게 어울리는 컬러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컬러가 있는 패딩이긴 하지만 코디해주는데 딱히 어려움이 있진 않았고 팬츠도 화이트 컬러나 블랙 컬러뿐만 아니라 데님 팬츠랑도 대체로 다 잘 어울려가지고 브라운 컬러지만 활용도 있게 편하게 착용을 해주기 좋은 제품인 것 같고 브라운 컬러가 주는 부드러운 무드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이 브라운 컬러의 매력이 있는 것 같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 제가 지금 더워서 이러고 있는 게 맞긴 한데 의도치 않게 이 안감이 이렇게 잘 보이고 있는데 이 안감이 진짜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 살짝 채도가 낮은 퍼플기 한 방울 들어간 그런 핑크 컬러인데 이 브라운 컬러 패딩의 안감은 이런 색깔. 진짜 컬러 조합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럽게 나온 금액이 아니어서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탑은 이 니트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이 니트는 사실 워낙 유명한 니트잖아요. 리본 니트. 채도가 있는 진한 브라운 컬러에 레드 컬러로 리본 디자인이 포인트인 그런 니트인데 이 리본 디자인 때문에 살짝 feminine한 느낌이 있는 그런 제품이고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 캐주얼한 무드에 사랑스러움 한 스푼 담겨있는 그런 룩으로 입어줄 수 있고 스커트랑 매치를 해서 이 니트의 사랑스러운 무드를 살려서 착용을 해줘도 굉장히 예쁜 제품인데 저는 이렇게 단독으로 착용을 해줬는데 이 원사 특성상 살짝 까끌거림까지는 아니지만 이런 원단에 조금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살짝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점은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귀여운 니트에 화이트 컬러의 와이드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는 제품이고 두께감이 겨울용으로 나온 제품은 아니어서 엄청 도톰한 스타일은 아닌데 그렇다고 겨울에 못 입을 정도로 얇은 두께감은 아니어가지고 이 팬츠도 저는 쭉 잘 입어줄 것 같고 이 제품은 완전 와이드한 느낌이 강한 그런 와이드 팬츠가 아니라 살짝 세미 와이드 느낌으로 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 제품인데 그래서 와이드한 느낌이 강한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비추천드리고 일자인 듯 와이드 팬츠인 듯 와이드 팬츠이면서 살짝 다리가 길어 보이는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팬츠입니다.
요거 장갑도 너무너무 귀엽죠? 요거 완전 제 취향. 요거까지 싹 상세 페이지에 같이 코디가 되어 있더라고요. 절대 못 참지. 이런 장갑이나 목도리, 비니, 모자 같은 거는 겨울 아이템으로 한번 모아가지고 소개를 해드릴까 싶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넘어가 보려고 하고, 일단은 이런 브라운 컬러의 장갑에 핑크 색깔 워머가 있는 이런 스타일이고, 이렇게 핑크 색깔 워머가 벗겨져요. 그래서 따로 또 같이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고 엄지랑 검지가 뚫려 있어가지고 타자 칠 수 있다는 거. 이 정도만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다음은 완전 화사한 요런 무스탕 코디인데요. 이 무스탕 진짜 너무 예쁘죠? 넉넉한 미디 기장으로 여유 있는 살짝 루즈한 핏에 밝은 베이지 컬러의 에코 레더가 이렇게 있는 제품인데, 확실히 무스탕 하면 진한 브라운 컬러의 무스탕이 가장 많이 보이는데 이렇게 밝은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니까 얼굴이 엄청 화사해 보이고 톤이 되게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엄청 화사하면서 보온성까지 낭낭한 그런 제품인데 이거 카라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잠가서 착용을 해주면 또 목까지 따뜻하게 귀엽게 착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또 reversible 제품이에요. 그래서 뒤집어서 착용이 가능한 제품인데 보통 reversible 제품이라고 해도 뒤집어서 입어줬을 때 아, 쟤 reversible 제품 뒤집어서 입어줬구나 라는 게 조금 티가 나고, 또 뒤집어서 입어줬을 땐 주머니 사용이 안 되고 약간 이런 불편함이 있는데 이 제품은 딱 뒤집어 입어줬을 때 그냥 원래 이런 퍼자켓인 것처럼 완전 디자인이 너무너무 예쁘고 주머니까지 잘 챙겨 입는 reversible 제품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제품은 확실히 reversible의 가치를 톡톡히 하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 이게 또 그냥 퍼가 아니라 되게 살짝 컬이 들어가 있는 그런 퍼더라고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살짝 뽀글뽀글한 컬이 들어가 있는 퍼인데 이것 때문에 더 사랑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겨울에 화사하면서 예쁘게 착용을 해주면서도 보온성까지 이렇게 갖춘 제품이어가지고 추운 겨울에 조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아우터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원피스랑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이 원피스 브랜드 제가 요즘 진짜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거든요. 우선 이 원피스는 심플한 블랙 컬러의 플리츠 미니 원피스예요. 원피스 하단 부분이 플리스 스타일로 되어 있어가지고 살짝 발랄하면서도 사랑스러운 그런 무드가 있는 제품인데 저는 오늘은 그냥 단품으로 입어줬는데 목폴라나 셔츠, 블라우스 같은 거랑 매치해서 입어주기에 좋은 제품이고 확실히 소재나 마감 디테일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은데 이게 모델 컷은 허벅지 중간 정도의 기장감이었는데 저한테는 무릎 바로 위까지 오더라고요. 거의 미니 원피스가 아니라 미디 원피스처럼 완전 긴 기장감으로 떨어져가지고 이 기장감이 굉장히 아쉽고 이거 살짝 기장감 줄여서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기장 수선을 해서 착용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도 정말 깔끔한 무드로 여기저기 잘 입어줄 것 같아요. 짠! 이 룩은 제가 가장 가장 마음에 드는 룩인데요. 저의 찐 미소 보이시나요? 일단 이 코트는 제가 인스타그램 광고로 처음 봤었던 제품인데 인스타그램 광고로 보고 너무너무 반했던 제품이에요. 완전 그냥 제 추구미. 제 올겨울 추구미가 바로 이 코트입니다.
이 코트로 제가 이 브랜드도 알게 된 건데 일단 먼저 이 코트 핏이 진짜 예술이에요. 숄더도 이렇게 딱 각이 잡혀있고 오버핏 느낌. 근데 루즈한 핏이지만 허리 라인을 살짝 잡아줘서 오버핏이지만 확실히 슬림하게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고 코트가 기장감이 굉장히 긴 편인데 제 키에 발목 위까지 오는 기장감이어서 사실 제 키에는 조금 긴 기장감이긴 한데 전 사실 완전 maxi한 이런 코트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완전 그냥 취향 저격인데 이런 maxi한 기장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선해서 입으시는 거 추천드리고 풀어가지고 오픈해서 툭 걸쳐줘도 예쁘지만 얘가 라인이 예뻐서 그런지 단추 잠궈가지고 착용을 해줘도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어떻게 입든 어떤 제품을 같이 입든 정말 그냥 태가 잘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전체적으로 헤링본 패턴에 스트라이프 패턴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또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 있으면 화려하고 너무 포멀한 느낌이 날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는 듯 없는 듯 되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헤링본 패턴이다 보니까 원단에서 오는 고급스러움이 확실히 있는 제품이고 울 80%의 21온스 제품이라서 이 디자인 퀄리티와 함께 보온성까지 갖춘 제품인데 딱 그냥 제품 받아봤을 때도 진짜 소재, 퀄리티 다 너무 좋으니까 이건 진짜 오래 입을 고퀄리티의 코트다라는 게 느껴졌는데 안 그래도 보관 잘해서 오래오래 입으라고 커버까지 또 따로 오더라고요. 난 정말 오래 입을 수 있는 코트를 찾고 있다. 소재나 퀄리티가 정말 좋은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 먼저 이 니트는 제가 오로 영상에서 잠깐 입고 나왔었던 제품인데 소재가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라 맨살에 입기에도 정말 괜찮았던 제품이고 핏도 부하지 않고 스탠다드하게 예쁜 핏이라서 휘뚤마뚤 입어주기 좋은 가성비 니트고 그리고 이 버킷백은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되게 고급스러우면서 깔끔한 디자인의 버킷백이에요. 이 부분이 그냥 캔버스가 아니고 헤링본 패턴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엄청 전체적으로 되게 고급스럽고 그리고 정말 편한 포인트를 많이 갖춘 제품이라 손이 정말 많이 가는 그런 제품인데 우선 오픈할 때는 그냥 이렇게 딱 열어서 조금 당겨주면 끝! 그리고 물건 꺼내고 닫아줄 때는 그냥 이거를 쫙 이렇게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양옆에 똑딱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사용을 해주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똑딱이를 풀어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수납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똑딱이 잠가서 사용을 해줘도 충분히 편하고 또 이 스트랩이 길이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짧게 조정을 해줘서 tote로 들어줄 수도 있고 조금 더 늘려가지고 숄더로 착용을 해줄 수도 있고 제일 길게 조절을 해주면 슬링백으로도 매줄 수 있어가지고 저는 요즘 슬링백으로 가장 많이 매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두 팔이 자유로운 게 가장 편하니까 이렇게 슬링백으로 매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되게 잘 들고 있는 백입니다. 이렇게 저의 추구미를 가득 담은 겨울 daily lookbook 5가지를 보여드리면서 디테일하게 제품 소개까지 드려봤는데요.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정말 촬영하면서 이 제품들이랑 함께할 이번 겨울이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겨울 코디에 도움이 조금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보고 싶은 영상이나 제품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과 함께 얼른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